천공 같은 호수비 하나가 위기의 팀을 구한다. 연장전 끝내기 홈런이 짜릿한 승리를 안겨준다. 바로 그 순간에 터지는 적시타가 승부를 결정짓는다. 주전 선수를 대신하는 비주전 선수들. 일 군과 이 군 사이 지금 그들을 주목하라. 롯데와의 삼 연전이 펼쳐지고 있는 사직구장. 홈런을 쏘아 올리며 연승을 이어가고 있는 SK 선수들. 그중 요즘 가장 컨디션이 좋은 선수는?
자, 나 왜 자꾸 찍어요? 주인공이에요? 연훈이 잘하니까. 연훈이 주인공 몇 번 했어? 한 번이요. 야, 야, 다음 주. 제가 섭외했습니다.
역시 박재상, 타격감만 좋은 게 아니다. 주전 선수들의 부상이 잦은 에스케이에 없어서는 안 될 선수가 바로 김연훈이다. 유격수 나주환의 부상으로 처음 일 군 엔트리에 등록됐던 그가 나주환이 돌아온 후에도 여전히 일 군의 이름을 올리고 있는 것이다. 최근에 매경기 선발 출장에 주전 내야수 최정의 공백을 훌륭히 메우면서 공수에서 팀의 활력이 되고 있다.
요즘 에스케이에서 김현 선수 없으면 어떻게 할 거나 하는 그런 걱정이 될 텐데.
에휴, 없어도 잘 돌아가요. 그냥 저는 매 게임마다 열심히 수비에서는 어떻게든 하나 더 잡으려고 하고 타석에서는 어떻게든 나가려는 그런 마음가짐 때문에 팀에게 보탬이 되자 하는 그런 마음을 하다 보니까 그게 잘 되는 거예요.
같은 시각 부산의 한 고등학교 운동장. 원정을 왔다고 특타를 걸을 리 없는 김성근 감독이다. 오늘 특별 타격 훈련 대상은 바로 비주전 선수들이다.
시즌 끝날 때까지 그렇게 쳐.
선수들의 타격 자세를 일일이 체크하고 교정해주는 김성근 감독이다.
그 백업 선수들이 되게 자기 역할 잘하는 팀이잖아요.
그래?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김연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잘하고.
김현이도 많이 늘었다. 야구 많이 늘었어.
음.
서동아, 너도 둘이 찼다 빨리.
무더위 속에 경기도 치르기 전 땀을 흘린 선수들이지만 특타의 대상이 된다는 건 오늘 출장의 기회가 있다는 암시이기도 하다. 롯데와의 이 차전.
김연훈은 오늘도 삼루수 최정 대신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오 회 초 육 대 오로 역전한 가운데 김연훈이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섰다. 오늘 안타가 없었던 김연훈. 이번엔 적시타를 때려내 한 점을 보탠다. 칠 회 말 한 점 차로 팽팽한 승부가 펼쳐지는데 수비를 하던 나주환이 발목 부상을 입고 쓰러졌다. 재빨리 교체 사인을 내는 김성근 감독. 나주환과 교체된 선수는 바로 특타를 받았던 모창민이다. 모창민이 들어가면서 삼루수로, 김연훈은 유격수로 수비 위치를 변경한다. 이렇게 비주전 선수들은 멀티포지션도 소화해내야 하는 것이다. 칠 회 말 롯데는 정보명의 안타로 결국 팔 대 팔 동점을 만들어낸다. 경기는 연장에 접어들었다. 십 회 초 선두 타자는 김연훈이다. 김연훈은 우익수 뒤 이 루타를 쳐 득점 기회를 만들었다. 이어 박재상이 고의사구로 출루하면서 일 사 만루의 찬스가 왔고 박재홍의 적시타로 에스케이는 역전에 성공했다. 계속되는 일 사 만루의 찬스. 타석에는 대주자 박정환이 들어섰다. 스퀴즈 번트를 시도하는데 투수 애킨스의 진루 방해로 득점에 성공하면서 박정환 자신도 출루에 성공했다. 이어진 김강민의 병살타구. 하지만 박정환의 재치로 병살타를 모면하고 추가점을 보태 십일 대 팔로 승리했다. 오랜만에 일 군 경기에 출장한 박정환이 중요한 순간에 해냈다.
아, 결과가 좋게 나와서 다행이죠. 아, 선수들이 고참 선배들이나 뭐 중간이나 뭐 밑에나 그냥 하려고 네. 또 이제 내일부터는 또 중요한 시합이 있으니까 네. 분위기가 그래서 좋아지는 것 같아요. 뭐 시합도 이겨서 주- 분위기가 좋아지겠지만 그런 것도 큰 것 같아요.
기아와의 삼 연전을 앞둔 문학구장. 홈구장인 만큼 선수들도 편안해 보이는데 모창민이 뭔가 할 말이 있는 모양이다.
그때 그래요? 네. 보셨잖아요. 카메라 찍혔죠?
삼 일 전 롯데와의 경기를 돌려보자.
좋아하나 봐요. 사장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いや、仲良しなのよ、彼は。すごいなんかいろんなこと話しかけて。なあ、それは愛、愛情だって。可愛いからやってる。
귀엽대요? 네. 서로 닮았나? 닮은 건 아니죠? 턱이 너무 길어. 저는 여기가 튀어나오고 튀어나온 사람끼리 좀 맞나?
기아와의 이 차전. 전날 패한 에스케이의 설욕이 이어질지. 오 대 일로 뒤진 칠 회 말 공격. 대타 박정환이 타석에 들어섰다.
스타팅을 이제 뭐 시합을 나가게 되면 약간 대타보다는 기회가 더 많이 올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대타 같은 경우는 준비는 하고 준비는 항상 준비는 하고 해도 아무래도 좀 부담이 있죠. 그리고 또 대타 같은 거는 이제 한 번 치는 거기 때문에 집중력도 필요하고.
대타 박정환의 집중력은 한 번에 발휘됐다. 안타를 치고 나가 추격의 발판을 만든다. 내친김에 도루까지 성공한 박정환은 결국 득점 기회를 만들어냈고, 이어 정근우의 안타로 박정환의 홈을 밟아 일 점을 따라붙으면서 대타 역할을 확실히 해냈다. 구 회 말 에스케이의 마지막 공격을 앞두고 선두타자 김연훈이 대타 모창민으로 교체됐다.
한 번 딱 나가서 쇼 아니에요, 대타는. 그러니까 부담감도 있고 좀 너무 굳어있다가 그게 힘들죠.
부담감이 너무 컸던 탓일까? 모창민의 타구는 아웃이 되고 만다.
다음 타자들도 연달아 아웃되면서 결국 십일 대 사로 패해 기아의 이 연패를 당했다. 팔월 이십오일 두산과의 삼 연전이 시작됐다. 일 회 초 두산의 톱타자 고영민이 안타로 출루에 성공했다. 이어 두산의 수위타자 김현수가 낫아웃 상황에서 출루했다. 이 사 일 삼 루 SK 선발 글러브의 폭투로 선취점을 내줬다. 에스케이도 곧바로 반격에 나섰다. 일 회 말 톱타자 박재홍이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한 뒤 이 루까지 도루에 성공해 찬스를 만들었고, 이어 정근우의 안타와 이호준의 유격수 앞땅골로 박재홍이 홈을 밟아 동점을 만들었다. 이 회 말 김연훈이 타석에 들어섰다. 요즘 최정의 공백을 타격에서도 잘 메우고 있는 그가 아닌가. 역시 안타를 쳐낸다. 거기다 도루까지 성공해 이 사 이 루의 득점 찬스를 만드는 김연훈이다. 이어 박재홍의 적시타로 이 대 일로 역전한다. 하지만 육 회 초 두산은 고영민의 안타, 이정욱의 번트 안타, 김현수의 이 루수 앞 땅볼로 이 대 이 동점을 만들어 승부를 원점으로 되돌렸다. 이 년 연속 한국 시리즈 격돌팀답게 초반부터 접전이다. 팽팽한 승부가 이어지는 가운데 팔 회 말 두산은 막강 불펜 고창성이 마운드에 올랐다. 하지만 정상호와 나주환을 연속 볼넷으로 내보내 주자 일, 이 루 상황이 됐고, 이때부터 양팀 벤치는 치열한 신경전을 벌였다. 에스케이는 사이드암 투수 고창성을 상대하기 위해 대타 김정남을 준비시켰고, 이에 질세라 두산도 투수를 김상현으로 교체했다. 그러자 또다시 에스케이도 다른 타자로 바꾸는데 바로 박종환이다. 어제도 대타로 나가 제 역할을 톡톡히 해낸 그다. 항상 준비된 대타 박종환이 방망이를 휘두른다. 중전 안타다. 그런데 두산 중견수 이정욱의 정확한 송구로 홈으로 들어오던 정상호가 아웃되고 말았다. 끝낼 수 있었는데 아쉽다.
구질은 슬라이더였고요. 그리고 이제 카운트가 불리했기 때문에 직구를 생각하고 나갔는데 운이 좋았죠, 지금. 긴장이라기보다도 뭐 안 했다고 하면 또 거짓말일 수도 있고 그 긴장감보다는 그냥 좀 자신 있게 들어가려고 뭐 어차피 다 나가서 한 타석 치는 거기 때문에 뭐 집중해서 좀 치려고 했던 게 결과가 좋게 나왔죠.
결국 경기는 연장에 돌입했다. 십 회 말 SK 공격. 김재현의 몸에 맞는 볼과 정상호의 희생번트로 일 사 이 루의 득점 찬스를 만들었다. 그리고 타석에는 나주환이 들어섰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변화구 노리고 들어갔어요. 계속 변화구 못 쳐가지고요. 변화구 초구에 변화구 노리고 들어갔는데 이제 삼진 먹을 때까지 변화구 노리려고 그랬어요.
나주환이 두산 투수 김상현의 초구를 받아쳤다. 중견수키를 훌쩍 넘기는 끝내기 안타다.
기아전에 져가지고요. 삼 연패 해가지고요. 솔직히 선수들이 조금 충격을 먹긴 먹었는데 오늘 또 새로운 주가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게임하기 전부터 이번 새로운 주부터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하다 보면은 또 좋은 결과 있지 않냐 또 그렇게 선수끼리 미팅을 했고 팀이 이기는데 제가 안타를 쳤다는 끝내기 안타를 쳤다는 거에 되게 기분이 좋아요.
기아전 삼 연패 끝에 한 게임차 이 위인 두산에게 따낸 값진 승리다. 다음 날 문학구장에 비가 내린다.
시원했어요? 시원했어요?
두산 안 하나? 운동 두산 안 왔어 아예?
그때 누군가로부터 영상 전화가 걸려왔다. 입담꾼 정근우가 그냥 있을 리 없다.
네.
문학나게
아, 여기는 나주환, 나주환 캐스터 대신 현장에 나와 있는 정근우 캐스터입니다. 지금 운동장에 물이 많이 고인 상태로 네 시 반까지 기다린 상태 이후로 게임을 결정하겠습니다. 네, 네 시 반까지 기다린 다음에 게임을 결-, 결정하겠습니다.
카메라 울렁증이구나.
네, 지금 운동장에 물이 많이 고인 상태고요. 비가 한 방울씩 내리고 있습니다. 예, 한 방울씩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상태로는 게임 무리고요. 일단 현장에서 정근우 캐스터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근우입니다.
야, 거기 케이비에스 하면 안 되지. 오비에스라고 해야지.
전날 경기는 우천으로 취소됐고 두산과의 이 차전이다. 일 회 초 두산 타자 김동주가 선발 카도쿠라로부터 좌측 담장 근처까지 날아가는 큼지막한 타구를 때려냈다. 하지만 좌익수 박재상이 뛰어오르면서 홈런성 타구를 잡아냈다.
잡아봤어요? 안 잡아봤으면 얘기하지 말아야지. 에이. 타이밍이 좋았던 것 같아요. 점프 타이밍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이 회 말 SK 공격. 김정남과 박재상이 볼넷으로 출루했고 박재홍이 우전 안타로 이 사 만루의 찬스를 만들었다. 그리고 다음 타자 정근우가 적시타를 때려내면서 삼 대 영으로 앞서 나갔다. 삼 회 말에는 김재현의 안타, 나주환의 안타로 일 점을 더 보탰다. 그리고 오 회 말 두산 일 차전 홈런에 이어 오늘 적시타를 쳐낸 나주환이 방망이를 휘두른다. 좌중간 펜스를 살짝 넘기는 투런 홈런이다. 나주환의 시즌 십일 호 홈런으로 사실상 승부를 갈랐다. 칠 대 이로 크게 뒤진 구 회 초 두산의 마지막 공격은 무력하게 끝났다. 정규리그 마지막 고비에서 소중한 이 연승을 얻어낸 에스케이는 승차 없이 이 위 두산을 바짝 따라붙었다.
목표요? 제가 얼마 전에 삼 할 친다고 했는데 한번 쳐보려고요. 될지 모르겠는데 이 기사, 이런 기사 쓰면 꼭 떨어지는데 떨어지더라도 목표는 삼 할이에요.
현재 타율 이 할 팔 푼 사 리. 유격수 부문 골든글러브를 노리는 나주환. 그도 불과 이 년 전에는 비주전 선수였다. 반드시 기회는 온다. 그리고 그 기회를 잡아야 하는 것이 바로 비주전 선수의 숙명이다. 일 군과 이 군 사이에서 활약하며 팀의 활력이 되고 있는 비주전 선수. 그들을 응원한다.
우리도 삼 연패 할 수 있게 그냥 팀에서 주축 선수는 아니더라도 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는 게 제일 좋아요.
팀의 일원으로서 이제 도, 보탬이 돼야죠. 또 오늘 또 이기는데 오늘 뭐.
우승 한 번 더 해가지고 저도 그 자리, 한국 시리즈 그 자리에 저도 있고 싶습니다.